우선 이 퇴직연금 제도는 음, 우리가 이 퇴직금이라는 것은 사실은 직장 생활을 옛날에 오십오 세 정년 마치고 노후를 대비하는 에, 퇴직금이 이제 뭐 퇴직금에 대해서는 뭐 공로보상설이라는 분도 있고, 이거는 뭐 여러 가지 형태의 그런 퇴직금 일 년 근속이라고 하는 기본 요건 하에서 퇴직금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어, 팔십칠 년인가요? 헌법재판소가 임금채권 어, 최우선 변제 조항이 헌법의 과잉 금지의 원칙에 위반된다라는 헌법재판소 판결 때문에 그 퇴직금이 전액 보장되던 게 이제 삼 년치 퇴직금하고 삼 개월치 임금만 보장되도록 이렇게 어, 우리 임금채권 보호가 줄어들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십 년 직장 생활 했는데 회사 부도나면 퇴직금을 어, 삼 년치밖에 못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대비해서 이제 우리가 연금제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어, 직원들의 퇴직금을 은행에 갖다 예치하게 함으로써 이제 기업과 분리하는 거죠. 예, 기업하고 예, 기업의 어떤 유한성에서 오는 직원들의 퇴직금이 소멸되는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연금제를 도입했고요. 또 한 가지는 어, 국민연금이라는 게 구십 년대에 시작됐지만 이게 그 남자 여자 평균 수명을 칠십사 세, 칠십육 세 이렇게 출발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짧게 잡은 거죠. 음, 지금같이 팔십사 세, 뭐 팔십육 세 뭐 이렇게 된 거하고는 너무 길어져서 이 국민연금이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을 좀 퇴직연금이 커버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이걸 공적연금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준공적연금, 이렇게 개인연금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퇴직금 제도는 어, 이제 연금제를 기반으로 해서 직장인들의 노후보장 수단으로서는 이제 기업이 이제 반드시 가야 되는 그런 임금 제도가 되고 있고, 어, 이 퇴직연금이 어쨌든 기업 중심으로 관리가 되고 있는데, 이거를 기업에 줄 게 아니라 어차피 그 퇴직금은 직원들 거거든요. 그래서 그 퇴직연금 관리위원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원래 뭐 퇴직금이 잘못되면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어, 본인들이 스스로 어, 퇴직금 어, 운영위원회, 적립금 운영위원회를 구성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제가 보면 음, 음, 오 명에서 칠 명으로 구성하라는 얘기는 뭐 노조도 참여시키고 또 회사의 퇴직연금 담당자도 참여시키고 그다음에 퇴직연금 전문가도 한 사람 참여, 외부 전문가, 그다음에 담당 임원, 뭐 노사, 노조가 없다면 뭐 노사협의회 대표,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 그 책임을 질 그런 위원회를 만들라는 거죠. 일단 삼백 인에서 출발하지만 결국 이제 확대가 되겠죠. 점점 점점. 그래서 이 퇴직금 어, 운영위원회는 퇴직금 운영 계획서를 어, 작성하고 자산 운영을 어떻게 할 거고 목표 수익률은 어떻게 정하고 또 자산 배분, 또 일 년 동안 운영한 거에 대한 성과 평가 뭐 이런 거를 어, 해서 어, 반드시 위원회의 의결을 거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안 하면 이건 이제 과태료 부과 기준을 어, 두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퇴직연금위원회의 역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에, 퇴직금을 연금으로 전환한 목적이 회사 부도나면 퇴직금 삼 년치밖에 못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은행에다가 갖다가 예치를 뭐 디비형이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회사에서 어, 오십 퍼센트밖에 적립을 안 해놓으면 결국 부도났을 때 오십 퍼센트 퇴직금은 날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선 연금위원회에서, 적립금위원회에서 지금 현재 퇴직금의 적립률이 구십오 퍼센트인데 이거를 만약 달성을 하고 있지 않을 경우에 어, 일 차 경고를 주는 거죠. 일 년 동안에 에, 일 차적으로 이 그 미적립된 그 부족한 적립 금액을 어떤 식으로 해소할 건지, 그래서 해소가 되지 않으면 그에 따라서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누어서 과태료를 어, 부과하겠다. 아, 이렇게 에, 개정법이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연금인데, 어, 연금을, 어, 원래 연금이라는 것은 이제 오십오 세 이상이 되고 십 년간, 어, 불입한 분한테는 이제 연금의 형태로 퇴직금이 지급되는데, 어, 이거를 그 일시금으로 그냥, 아, 타가는 분들이 많은 거죠. 에, 당장 뭐 급하니까. 그러면 아까 국민연금의 약간 부실한 부분을 대체하기 위해서 연금제가 도입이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이게 나중에 서로 보완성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어, 퇴직연금은 이제 일시금이 아니라 연금으로 가져가도록 의무화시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알피 계좌로 이전을 시켜서 그것을 의무화하는데, 예외적으로, 어, 오십오 세 이후에 퇴직하는 분이 아마 일시금 타겠다. 그러면 그건 이제 돌려줘야 되고, 또 삼백만 원도 안 되는 퇴직금을 연금으로 끌고 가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니까 그런 경우는 일시금을 돌려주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근로자가 사망했을 경우, 또 외국인 근로자가 이제 자기 본국으로 돌아갔을 때 이런 경우에는 굳이 그거를 연금으로 아이알피 구좌로 넣어줄 필요 없이 그때만 일시금으로 줘라. 그럼 이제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어, 아주 제한적인 거죠. 오십오 세 이후에 퇴직하는 경우. 그럼 오십오 세 이전에 직장을 옮기거나 퇴직하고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뭐 삼백만 원 이상의 퇴직금이 될 거니까 아이알피 구좌로 어, 들어간다. 그래서 아이알피 구좌로 들어가면 내가 아, 아, 다른 회사에 가서도 어, 여기다가 계속 퇴직금을 이어서 불입해 가서 결국은 십 년이라고 하는 불입기간을 채우고 오십오 세가 넘으면 이제 퇴직금을 연금의 형태로 어, 받아갈 수 있는 예, 그런 예, 시스템이 이제 정, 음, 어느 정도 이제 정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퇴직연금제 도입되기 전에 퇴직보험제도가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이천십 년에 폐지돼 있고요. 현재는 이제 연금제는 크게 세 가지 상품으로 구성되어 있죠. 어, 디비 확정급여형, 디씨 확정기여형, 또 아이알피. 아이알피는 개인 아이알피가 있고 어, 또 기업 아이알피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주로 이 확정급여형인 디비형의 대부분 많은 어, 기업들이 은행에다가 아, 퇴직금, 직원들의 퇴직금을 어, 현재는 이제 구십오 퍼센트죠. 예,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대부분 이제 에, 예치를 해서 요거는 어, 주로 이제 채권에 투자를 해가지고 음, 그렇게 수익률이 높은 건 아니지만 이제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이죠. 예, 원금 보장형. 예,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주로 어, 요 디비형에 가입이 돼 있고요. 자, 디씨형은 관리의 주체가 어, 이거는 회사가 아니라 이제 개개인 근로자가 아, 자기 일 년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 팔 점 삼사 퍼센트를 어, 일정한 규약에 근거해서 그 개인 계좌에다가 넣어주죠. 예, 그러면 그거를 이제 주식에 에, 투자를 해가지고 에, 이거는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거라서 그 원금 보장형이 아닌 거죠. 예, 그래서 어, 현재 두 가지의 큰 상품으로 운영되고, 그럼 뭐가 유리하냐? 이건 뭐, 뭐, 뭐가 유리하고 불리하다 이렇게 딱 잡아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건데, 어, 주로 이제 호봉제 임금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체라면 육십 세까지 뭐 임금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럼 임금 피크제가 오십오 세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럼 오십오 세부터는 디씨형으로 갈아타는 거죠. 여기는 디비형으로 남아있고.
그 다음에 연봉제를 하는데 이런 데들은 아무래도 근속연수가 늘어난다고 연봉이 늘어난다는 보장은 없다면 이런 거는 이제 디씨형도 뭐 그렇게 불리하지 않다. 뭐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디비형에서 디씨형으로 갈아탈 수도 있고요. 그러나 이제 디씨형에서 디비형으로는 못 들어가겠죠. 뭐 손해봤다고 또 전체 직원들 퇴직금으로 들어가면 퇴직금 전체가 줄어드니까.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보통 규약에 근거해서 어 모든 이제 기준이 책정되도록 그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어, 디씨형 같은 경우 회사가 어, 일 년 총, 음, 임금 총액의 십분의 일을 그 불입해 주기로 한 날짜에 에, 불입하지 않으면 이것도 이십 퍼센트짜리 지연 이자가 어, 붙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이알피형은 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개인형 아이알피와 기업형 아이알피인데, 개인형 아이알피는 아까 어, 어, 퇴직금 연금에 가입했다가 퇴직하면 그거를 어, 일시금으로 안 타가면 개인형 아이알피 계좌로 넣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계속해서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 해서 저희가 계속 연금을 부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고요. 기업형 아이알피는 이게 십 인 미만의 어, 좀 작은 기업들은 뭐 퇴직금 뭐 청, 뭐 무슨 어, 어, 뭐 공청회 하고 또 뭐 퇴직금 관련 규약 만들고 이러려면 아예 안 하는 게 낫다. 이게 왜냐하면 퇴직금 연금에 가입을 안 했다고 해서 어떤 처벌 규정이 있거나 이런 강제 규정이 없어서 단지 이제 퇴직연금에 가입 안 하면 법인세 감액 효과는 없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건 좀 이제 약간은 어, 연금에 가입하는데 편의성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 조금 쉽게 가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제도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어, 퇴직연금 사이트가 있어요. 노동부에 가면은. 그래서 어, 고민할 게 없습니다. 일단 어, 어떤 금융회사가 수익률이 높은지는 여기 가면 있겠죠. 여기 보시면 금융회사별 수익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규약을 써야 되는가? 이거 규약에 가보면 어, 다운로드 많이 받은 제일 높은 거. 이거 뭐 규약 제일 좋다고 보면 되겠죠. 또 어디다 신고해야 되나? 어, 회사 주소 치면 관련 노동 관서가 나옵니다. 또 퇴직연금에 궁금한 사항들 여기 큐 앤 에이가 또 많이 돼 있으니까 뭐 큐 앤 에이 가서 또 확인을 하셔도 되고, 그래서 퇴직연금을 담당하는 직원이라면 최소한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아 요즘에 퇴직연금 어, 그 운영위원회 같은 거를 어, 하도록 돼 있는데, 그러면 노동부가 만든 운영위원회에 대한 지침이나 또는 그런 매뉴얼들은 에, 어떻게 돼 있는지 이거 뭐 당연히 있겠죠. 예, 그런 걸 통해서 어, 또 이렇게 어, 정부가 지금 퇴직연금이 아무래도 좀 회사 중심으로 관리가 되다 보니까 아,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회사와 노조와 또 직원들이 참여하는 전문가가 참여하는 어, 퇴직연금 어, 운영위원회 같은 거를 이제 예, 가시적으로 어, 하도록 이렇게 강제하고 있는 겁니다.